여론조사입니다.
네, 박주영 기자 보도 내용 보고 오겠습니다.
이재명 대통령의 국정 운영에 대해 어떻게 평가하는지 묻는 질문에 중도층의 57.7%는 긍정평가를 내렸습니다. 진보층에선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 운영에 대해 91.1%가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. 또 정청래 대표의 당 운영에 대해 어떻게 평가하는지 묻는 질문에 중도층의 41.4%가 긍정평가했습니다. 부정평가는 46.5%로 긍정평가를 살짝 웃돌았습니다. 진보층에선 71.5%가 정청래 대표의 당 운영을 긍정평가했습니다. 국정 운영 주도권도 민주당이 아닌 대통령실에 손을 들어줬습니다. 대통령실과 민주당 중 누가 국정 운영의 주도권을 쥐는 게 바람직하다고 보는지 묻는 질문에 진보층의 74.9%가 대통령실을 지목했습니다. 중도층에선 57.4%가 대통령실이 국정 운영의 주도권을 쥐는 게 바람직하다고 봤습니다. 이에 갈등이 있다면 누구의 책임이 더 크다고 보는지 묻는 질문에 중도층의 35.0%는 정청래 대표를 지목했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을 선택한 응답은 20.8%에 그쳤습니다. 진보층에서는 43.5%가 정청래 대표의 책임을 물었습니다. 이 대통령에게 책임 화살을 돌린 응답은 8.4%에 불과했습니다.